육십 년간 키운 아들이 적군의 자식이었다. 한국전쟁 중 병원에서 바뀐 두 아기. 한 명은 남한 장교의 아들, 다른 한 명은 북한 군인의 아들. 디엔에이 검사로 밝혀진 충격적인 진실 앞에서 두 가족이 마주했다. 육십 년간 쌓아온 사랑과 피의 진실 사이에서 과연 무엇이 진짜 가족인가? 어머니의 눈물과 아들의 정체성 혼란, 그리고 용서할 수 없는 운명의 장난이 시작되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팔 일 서울 수복 직후 서울대학교 병원은 혼란 그 자체였다. 북한군이 후퇴하면서 병원은 남한군에게 넘어갔다. 병원에는 출산을 앞둔 여자들이 많았다. 전쟁 중에도 아이들은 태어났다. 그날 밤 두 명의 여자가 거의 동시에 출산했다. 한 명은 이순자, 남한 육군 대위 이정호의 아내였다. 남편은 인천 상륙작전에 참여하고 있었다. 다른 한 명은 박명희, 북한군 중위 박철민의 아내였다. 남편은 후퇴 중 행방불명되었다. 두 여자는 같은 분만실에서 같은 시간에 아들을 낳았다. 순자의 아들은 삼 점 이 킬로그램의 건강한 아기였다. 명희의 아들은 이 점 팔 킬로그램으로 조금 작았지만 역시 건강했다. 간호사들은 두 아기를 씻기고 이름표를 달았다. 하지만 그날 밤 병원에 포격이 있었다. 폭발음과 함께 병원이 흔들렸다. 정전이 되었다. 어둠 속에서 간호사들은 비명을 질렀다. 신생아실의 아기들이 울기 시작했다. 혼란 속에서 한 간호사가 두 아기를 안고 대피했다. 그리고 삼십 분 후 전기가 다시 들어왔을 때 아기들은 다시 요람에 놓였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다. 어둠 속에서 두 아기의 이름표가 바뀌었다는 것을. 이순자가 안게 된 아기는 사실 박명희의 아들이었고 박명희가 안게 된 아기는 이순자의 아들이었다. 다음 날 아침 순자는 아기를 안았다. 우리 아들 정민이. 아빠 닮아서 잘생겼네. 순자는 행복했다. 같은 시간 명희도 아기를 안았다. 우리 철수야, 엄마가 지켜줄게. 명희는 눈물을 흘렸다. 남편이 어디 있는지 몰랐지만 아들만은 지켜야 했다. 여러분도 이런 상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름과 어느 도시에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일주일 후 순자는 퇴원했다. 남편 정호가 전선에서 돌아와 아들을 안았다. 내 아들이구나, 이정민. 잘 자라거라. 정호는 감격했다. 전쟁터에서 살아 돌아왔고 아들도 얻었다. 가족은 서울 성북동에 자리를 잡았다. 같은 시기 명희는 퇴원했지만 갈 곳이 없었다. 남편 철민은 전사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명희는 아기를 안고 고향인 개성으로 가려 했지만 삼팔선이 다시 그어지면서 불가능했다. 결국 명희는 서울 영등포의 판잣집에 정착했다. 홀로 아이를 키워야 했다. 육십 년이 흘렀다. 이천십 년 이정민은 육십 세가 되었다. 그는 성공한 의사였다. 서울 강남에서 큰 병원을 운영했다. 아내와 두 자녀를 두었고 손주도 있었다. 어머니 순자는 팔십팔 세로 여전히 건강했고 아버지 정호는 십 년 전에 세상을 떠났다. 어느 날 정민의 딸 수진이 대학 과제로 가족 유전자 검사를 제안했다. 아빠, 우리 가족 디엔에이 분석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떤 유전 형질이 있는지. 정민은 흔쾌히 동의했다. 그래, 해보자. 나도 궁금하네. 한 달 후 검사 결과가 나왔다. 수진은 창백한 얼굴로 아버지를 찾아왔다. 아빠, 이상한 결과가 나왔어요. 정민이 서류를 받아보았다. 그리고 얼어붙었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에 따르면 정민과 어머니 순자 사이에 생물학적 모자 관계가 없었다. 이게 무슨 검사 실수 아니야? 정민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수진이 고개를 저었다. 세 번 확인했어요. 할머니와 아빠는 혈연 관계가 아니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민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다. 육십 년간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살았다고 믿었다. 이정호와 이순자의 아들 이정민. 그런데 그게 거짓이었다니. 며칠 후 정민은 어머니를 찾아갔다. 어머니, 제게 말씀하실 게 있으세요? 순자는 아들의 심각한 표정을 보고 불안해했다. 무슨 일이니? 정민은 디엔에이 검사 결과를 내밀었다. 순자는 서류를 보고 손이 떨렸다. 이게, 이게 무슨... 정민이 물었다. 어머니, 저는 입양된 건가요? 순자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너는 내가 낳았어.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팔 일 밤 서울대 병원에서 나는 너를 분명히 낳았어. 정민이 답답해하며 말했다. 그럼 이 결과는 뭡니까? 우리가 혈연이 아니라는데요. 순자는 오래 생각하다가 입을 열었다. 그날 밤, 그날 밤 병원에 폭격이 있었어. 정전이 됐고 혼란스러웠지. 혹시... 정민의 눈이 커졌다. 설마 병원에서 아기가 바뀐 겁니까? 순자는 무너지듯 주저앉았다. 그럴 리가. 육십 년을 키웠는데 너는 내 아들이야. 내가 낳은 아들이야. 정민도 어머니 옆에 앉았다. 그럼 제 진짜 어머니는 누구죠? 그리고 어머니의 진짜 아들은 어디 있죠? 두 사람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다. 육십 년간의 사랑이 거짓은 아니었다. 하지만 혈연은 거짓이었다. 정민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찾아봐야겠어요. 그날 병원에서 저와 함께 태어난 아기를. 그 아기가 어머니의 진짜 아들일 거예요. 순자는 울면서 정민의 손을 잡았다. 정민아, 너는 내 아들이야. 혈연이 어떻든 너는 내 아들이야. 정민도 눈물을 흘렸다. 저도 어머니가 제 어머니예요. 하지만 진실은 알아야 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정민은 사립탐정을 고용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팔 일 밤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태어난 남자 아기들의 기록을 찾기 시작했다. 오래된 기록이었지만 다행히 병원 지하 창고에 보관되어 있었다. 한 달 후 탐정이 결과를 가져왔다. 그날 밤 두 명의 남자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한 명은 이순자 씨의 아들, 다른 한 명은 박명희 씨의 아들입니다. 정민이 물었다. 박명희, 그 사람은 누구죠? 탐정이 자료를 펼쳤다. 박명희, 당시 이십삼 세. 남편은 박철민, 북한군 중위였습니다. 서울 수복 직후 남편은 후퇴 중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박명희는 아들을 데리고 영등포에 정착했고 정민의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다. 북한군 중위의 아들, 그럼 제가? 탐정이 고개를 끄덕였다. 네, 만약 아기가 바뀌었다면 당신은 북한군 박철민의 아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민은 머리를 감싸 쥐었다. 자신이 남한 장교의 아들이 아니라 북한군의 아들이라니. 육십 년간 믿었던 정체성이 무너졌다. 그 박명희 씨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탐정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이천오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영등포 공동묘지에 묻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아들은 살아 있습니다. 이름은 박철수, 육십 세입니다. 정민은 떨리는 손으로 주소를 받았다. 박철수, 그 사람이 저의, 아니, 이순자 씨의 진짜 아들이겠군요. 탐정이 덧붙였다. 박철수 씨는 영등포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평범하게 살고 계십니다. 다음 날 정민은 영등포로 갔다. 좁은 골목에 낡은 식당, 철수네 분식이라는 간판이 걸려 있었다. 정민은 한참을 망설이다 문을 열고 들어갔다. 주방에서 한 남자가 나왔다. 육십 세 정도, 평범한 체구, 피곤해 보이는 얼굴. 어서 오세요. 뭘 드릴까요? 정민은 그 남자를 빤히 쳐다보았다. 그리고 깨달았다. 그 남자의 얼굴이 어머니 순자를 닮았다는 것을. 눈매, 코, 입술, 분명히 순자의 피였다. 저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정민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철수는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네, 앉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두 남자는 작은 테이블에 마주 앉았다. 정민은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몰랐다. 저는 이정민이라고 합니다. 의사입니다. 철수가 긴장한 표정으로 물었다. 무슨 일이신지? 정민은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팔 일 밤 서울대 병원 바뀐 아기들 디엔에이 검사 결과. 철수는 듣다가 얼굴이 창백해졌다. 말도 안 돼요. 얘나 그게 무슨...
정민이 디엔에이 검사 결과를 꺼냈다. 확인해보세요. 저희 둘이 디엔에이 검사를 하면 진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철수는 손이 떨렸다. 제가, 제가 남한 장교의 아들이고 당신이 뭐 그 북한군의 아들이라고요? 정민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주일 후 두 사람의 디엔에이 검사 결과가 나왔다. 철수와 이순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모자 관계였다. 정민과 박명희 사망은 추정상 모자 관계였다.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육십 년 전 두 아기는 바뀌었다. 철수는 결과를 보고 무너졌다. 그럼 저는 육십 년간 제 진짜 어머니를 모르고 산 거예요. 정민도 눈물을 흘렸다. 저도요. 제 진짜 어머니 박명희 씨는 이미 돌아가셨어요. 두 사람은 한참을 울었다. 육십 년간의 삶이 거짓처럼 느껴졌다. 철수가 물었다. 이순자 할머니는, 제 진짜 어머니는 이 사실을 아세요? 정민이 고개를 끄덕였다. 네, 지금 많이 힘들어하세요. 당신을 만나고 싶어 하세요. 철수는 망설였다. 저는, 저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정민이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천천히 하세요. 저도 아직 혼란스럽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한 달이 지났다. 철수는 매일 밤 고민했다. 자신을 육십 년간 키운 어머니 박명희. 가난했지만 최선을 다해 자신을 키웠다. 대학은 못 보냈지만 사랑은 충분히 주었다. 그 어머니는 오 년 전 세상을 떠났다. 그리고 이제 진짜 생물학적 어머니 이순자가 있다. 부유하고 교육받았고 살아있다. 철수는 결심했다. 순자를 만나기로. 정민이 중간에서 만남을 주선했다. 성북동의 순자의 집. 철수는 대문 앞에서 한참을 망설였다. 정민이 등을 두드렸다. 들어가세요. 문이 열렸다. 순자가 서 있었다. 팔십팔 세의 노인이었지만 눈빛은 또렷했다. 순자는 철수를 보자마자 눈물을 흘렸다. 네가, 네가 내 아들이구나. 철수는 어색하게 서 있었다. 저는 박철수입니다. 순자는 철수에게 다가가 손을 잡았다. 철수야, 미안해. 육십 년을 함께 못 살아서 미안해. 철수는 당황했다. 아니에요. 할머니 잘못이 아니에요. 순자가 울면서 말했다. 너를 낳고도 지켜주지 못했어. 가난하게 살게 했어. 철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저를 키운 박명희 어머니가 최선을 다했어요. 가난했지만 행복했어요. 순자는 복잡한 표정을 지었다. 그래, 그분이 널 잘 키워줬구나. 정민은 두 사람을 보며 자신도 울었다. 자신을 육십 년간 아들로 사랑한 순자, 그리고 자신의 생물학적 어머니였지만 이미 세상을 떠난 박명희. 정민은 묘지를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영등포 공동묘지. 박명희의 무덤은 작고 초라했다. 정민은 무덤 앞에 무릎을 꿇었다. 어머니, 저예요. 아들이에요.
육십 년 늦게 찾아왔습니다. 정민은 한참을 울었다. 어머니는 저를 혼자 키우느라 고생하셨죠. 가난했지만 최선을 다하셨죠. 죄송합니다. 제가 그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정민은 무덤에 꽃을 놓았다. 어머니, 이제라도 제가 찾아왔어요. 늦었지만 어머니의 아들로 인사드립니다. 그날 이후 정민은 매달 박명희의 무덤을 찾았다. 한편 철수는 순자를 자주 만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가까워졌다. 순자는 철수에게 육십 년 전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내 아버지 정호는 훌륭한 군인이었어. 용감했고 가족을 사랑했지. 철수는 자신이 남한 장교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여전히 낯설었다. 어느 날 철수가 물었다. 저의 생물학적 아버지 박철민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정민이 조사한 자료를 보여주었다. 북한군 중위였습니다. 평양 출신, 교사 집안, 전쟁 중 전사했습니다. 철수는 복잡한 심정이었다. 자신에게는 두 아버지가 있었다. 한 명은 남한 장교 이정호, 자신의 생물학적 아버지. 다른 한 명은 북한군 중위 박철민, 자신을 키운 어머니의 남편. 둘 다 전쟁의 희생자들이었다. 이천십일 년 봄, 순자가 제안했다. 우리 가족 모두 모여서 식사하자. 정민이네 가족, 철수네 가족 모두 함께. 철수는 망설였다. 그게 괜찮을까요? 정민이 어머니를 대신해 말했다. 어머니가 원하세요. 우리는 모두 가족이니까요. 식사 자리에는 두 가족이 모였다. 순자, 정민과 그의 가족, 철수와 그의 아내와 자식들. 처음에는 모두 어색했다. 하지만 순자가 말했다. 여러분, 우리는 특별한 가족이에요. 피로는 다르지만 운명으로 묶였어요. 전쟁이 우리를 갈라놓았지만 사랑은 우리를 다시 모았어요. 정민이 덧붙였다. 저는 육십 년간 순자 어머니의 아들로 살았어요. 그 사랑은 진짜였어요. 피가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랑이 거짓이 되진 않아요. 철수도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요. 박명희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자랐어요. 그분이 제 진짜 어머니예요. 하지만 순자 할머니도 이제 제 어머니예요. 순자는 두 아들의 손을 잡았다. 고마워, 둘 다 내 아들이야. 정민이, 너는 육십 년을 함께한 아들이고 철수야, 너는 내가 낳은 아들이야. 둘 다 소중해. 그날 이후 두 가족은 자주 만났다. 명절이면 함께 모였고 생일이면 축하했다. 아이들은 서로를 형제처럼 여겼다. 운명의 장난으로 시작됐지만 사랑으로 이어진 가족이었다. 이천십오 년 순자가 구십삼 세로 세상을 떠났다. 임종 직전 순자는 두 아들을 불렀다. 정민아, 철수야, 너희 둘 다 내 자랑스러운 아들이야. 육십 년을 함께 못 살았지만 마지막에 함께여서 행복했어. 두 아들은 어머니의 양손을 잡고 울었다. 장례식장에는 두 가족이 모두 모였다. 영정사진 옆에는 세 장의 사진이 놓여 있었다. 천구백오십 년 순자와 갓난아기, 이천십 년 순자와 정민, 그리고 이천십일 년 순자와 철수. 한 어머니, 두 아들, 세 시간대의 사랑. 정민과 철수는 나란히 서서 조문객을 맞았다. 어떤 사람이 물었다. 두 분은 형제인가요? 정민이 대답했다. 네, 형제입니다. 조금 특별한 형제죠. 철수가 덧붙였다. 피로는 다르지만 사랑으로 이어진 형제입니다. 순자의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 사랑하는 어머니 이순자. 두 아들에게 사랑받은 여인. 피보다 진한 것은 사랑이라는 것을 가르쳐준 어머니. 이천이십 년 철수는 정민과 함께 박명희의 무덤을 찾았다. 철수가 말했다. 어머니, 제 형을 데려왔어요. 이정민 형이요. 우리는 이제 진짜 가족이에요. 정민도 무덤 앞에 절했다. 어머니, 늦게나마 인사드립니다. 어머니의 사랑 덕분에 제 동생이 훌륭하게 자랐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남자는 무덤 앞에 나란히 앉았다. 철수가 물었다. 형, 우리 인생이 참 이상하죠? 정민이 웃었다. 그래. 하지만 나쁘지 않아. 나는 두 어머니에게 사랑받았고 너라는 동생도 얻었잖아. 철수도 웃었다. 저도요. 두 어머니, 두 아버지, 그리고 형까지. 복잡하지만 행복해요. 정민이 철수의 어깨를 두드렸다. 그래, 그게 중요한 거야. 피가 전부가 아니야. 사랑이 진짜 가족을 만드는 거지. 해가 지고 있었다. 두 남자는 일어나서 무덤의 마지막 절을 했다. 그리고 나란히 걸어 나왔다. 운명이 바꾼 인생이었지만 사랑이 완성한 가족이었다. 지금 어딘가에는 전쟁의 혼란 속에서 바뀐 아기들이 더 있을지도 모른다. 피는 거짓말했지만 사랑은 진실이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보고 무엇을 느끼셨나요? 피가 중요할까요? 사랑이 중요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